자, 여름철이 이제 여름방학이 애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코스트코에서 이 애기들 물놀이 하는 물놀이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고요. 오늘 코스트코를 가보니까 이거 지금 10,000원 할인합니다. 하지만 저희는 이거 할인 안 할 때 사가지고 이미 굉장히 많이 가지고 놀았기 때문에 뽕을 뽑았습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예, 요 가면 지금 가면 팝니다. 팔고, 자, 여기 보시면 요런 식으로 물을 부으면은 여기 바람개비가 볼록볼록볼록볼록볼록볼록 돌아갑니다. 자, 요렇게 공은 요런 식으로 색깔별로 공이 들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물을 부으면은 여기 또 마찬가지로 요런 식으로 물을 부어 볼게요. 물 부으면은 여기서 비가 내리듯이 슈 슝슝슝 슝슝슝슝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 애기들이 엄청 잘 가지고 놀고 있어요. 이게 지금. 그리고 여기 보면 배수구가 밑에 있기 때문에 다 가지고 놀고 나서 이렇게 배수를 바로 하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액세서리로 달려있는 것도 물 부어 가지고 이래저래 이래저래 하는 이런 겁니다. 자, 요거 지금 하나 있으면은 여름철에 그냥 베란다에서 사이즈 보시면, 자, 사이즈 보세요. 자, 베란다에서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잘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고, 물을 받아놓고 쓰기 때문에 애기들 물장난 할 때 충분히 이제 물을 조금 그나마 좀 아끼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실용적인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 가니까 세일해서 마음이 좀 아프던데 아직 장만 못 하신 분들은 오늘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안녕.